구월 이십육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내일은 어, 일진으로는 계사일입니다. 그죠? 계사라는 것은 어, 뭔가 저장하고 마무리하고 음이 극단에 다르거나 다르 음이 극단에 다 다른 거죠. 그죠? 생각은 그러니까 뭔가 조심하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서 어떤 목적을, 현실적인 어떤 목적을 향해서 다가가는, 나아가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 계사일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 쥐띠는 뭔가 좀 답답하고 깝깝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어떤 방향성이 또렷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도 그렇고 저렇게 하기도 그렇고 조금 진퇴양난에 어려움이 빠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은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하기보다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더 좋은 방법처럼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사람들과 의사소통이 좀 잘 안 되는 날, 뭔가 전달, 자기 마음을 전달했을 때 그 자기 마음을 진정성 있게 받아주기 좀 어려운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상대와 타협하기 좀 어려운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남녀의 어떤 감정을 주고받기 좀 어려운 날이고, 거래처라든지 이런 경우에 자기의 어떤 진정성을 받아주기가 좀 어려운 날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가능하면 상대 의견을, 자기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 의견을 들어주는 방향으로 어, 하루 컨셉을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주변에 좀 신뢰와 신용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좀 믿어주고 자기를 이해해주는 어떤 그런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중후한 느낌도 들고 뭔가 그 사람 말이 한마디가 한마디가 무게가 있는 그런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날 남녀의 사랑을 고백했을 때 그 사랑을 상대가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변화보다는 수성이 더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일 그 범주 내에서 벗어나지 않고 일상을 보내는 것이 좋은 날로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변화하거나 바꾸려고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버티고 유지하는 것이 좋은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도 참고 절제하고 인내하는 그런 날입니다. 뭘 하기보다는 안 하는 것이 더 좋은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행동했을 때 뭔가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과유불급이 하듯이 뭔가 자기가 버티는 것, 참고 자기 분수를 지키는 것이 더 좋은 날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는 어, 일상의 어떤 일상 속에서 자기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소소하게 주어져 있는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자기가 감사하는 마음도 들 수가 있고, 어쨌든 자기인데 주어지는 어떤 여건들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어, 자기 상황이 얼마나 행복한지도 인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날도 되어 보입니다. 받아들이기에 따라서 어떤 것들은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니까 마음을 좋은 긍정적인 쪽으로 마음을 먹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말띠, 말띠는 뭐 연애사라든지 자기가 해보고 싶은 어떤 것들, 일상에서 어, 자기가 일탈을 꿈꾸는 어떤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 한번 시도해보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근데 지나쳐서 상대에게 그 뭐 피로감을 주거나 상대에게 불쾌감을 주는 어떤 행위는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기 혼자 즐기는 것, 자기의 자신에 대해서 즐기는 건 괜찮지만은 상대에게 불쾌감을 주는 것은 삼가하셔야 됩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이성관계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는 조금 오버하거나 지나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어쨌든 자기 분수를 지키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주를 잘 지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과해서 어떤 상대에게 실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은 별로 좋지 않겠죠. 어쨌든 행동이라든 이런 것들이 너무 지나치지 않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교통사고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어, 뭔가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어 나고 풀리, 풀리는 그런 날입니다. 해소되고 한, 하나씩 하나씩 어, 좋아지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고민은 해소되고 방법은 찾아지고 하는 그런 어떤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대체로 안정되고 평안한 태평한 하루로 보여집니다. 크게 문제없는 그런 날, 뭐 특별히 뭐 재, 재밌고 즐겁고 이거보다는 안정되어 있는 하루로 볼 수 있습니다. 뭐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정신적인 부분도 그렇고 대체로 좀 안정되어 있다. 이런 날 교만하거나 거만하지 않는 것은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조금 객관적인 관점에서 자기를 바라볼 수 있는 자기라든지 자기 상황이라든지 업무라든지 어떤 한 발 물러나서 이렇게 바라봄으로써 좀 더 냉정하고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횡재수도 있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는 좀 있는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뭐 에너지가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날입니다. 언론, 방송, 예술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를 홍보하거나 알리거나 하기에 좋은 날이고, 또 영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출장이든지 외근이든지 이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에너지가 많이 움직인다는 것 자체는 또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